눈물이 여기 눈물샘에서 분비돼서 눈가 안쪽으로 해서 코로 해서 흡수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 눈가 안쪽, 이 정명혈, 눈가 안쪽, 여기는 이제 정명, 상정명, 하정명 혈자리가 있습니다. 그 이 안쪽 혈자리가 눈물이 들어가는 구멍, 눈물 구멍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이 구멍이 연세가 들거나 또 이 부위가 좁아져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또 연세가 들어서 눈물에 노폐물이 많은 사람, 또 연세가 들면 눈물을 1분에 20번 깜빡이는 것과 함께 마이봄샘 위에 3, 40개 마이봄샘에서 기름이 분비가 되는데, 연세가 들면 40대 이후가 되면 기름의 성질이 안 좋아집니다. 기름 분비도 적게 되고 기름의 질이 안 좋으니까 양도 적고 질도 적으니까 이 눈물 속에 포함되어 있는 노폐물들이 많게 됩니다. 노폐물들이 눈물 구멍에 자꾸 맥히면서 눈물이 흐르게 됩니다. 그럴 때 정명혈 이 안쪽 이 주먹 쥐고, 손으로 이렇게 하는 게 아닙니다. 손은 지저분합니다. 주먹 쥐고 이 주먹 이 안쪽으로 여기 눈가 안쪽에서 0.2cm 이 부위, 눈가 안쪽에서 눈가 0.2cm 부위를 손으로 막 비비는 게 아니라 이렇게 대고 고개를 숙여주는 겁니다. 고개 무게, 머리 무게로 지압이 될 수 있게끔 10초에서 20초. 손으로 막 비비면 효과도 없을 뿐만 아니라 잘못하면 멍듭니다. 머리 무게로 이렇게 10초에서 20초 누르는 겁니다. 이렇게 누르라고 그랬더니 어떤 분은 이렇게 펴가지고 이렇게 펴서 수평되게 이렇게 누르는 분이 있습니다. 이거 효과 없습니다. 수평이 아니라 주먹 쥐어서 여기를 혈자리를 이렇게 누르는 겁니다. 피는 게 아닙니다. 이렇게 피는 게 아니고 구부려서 이 자리를 10초에서 20초 이렇게 하루에 수십 번 이렇게 누르게 되면 눈도 맑아지고, 이렇게 했다가 뛸 때 환하게 어둠에서 빛이 돌아오듯이 환한 느낌이 생기게 되면 시력도 많이 맑아지고, 또 눈물 구멍도 자꾸 우리가 혈자리가 순환이 안 되면, 여기가 순환이 안 되면 만지면 어깨 아픈 게 좋아지듯이 여기도 눈물 구멍이 자꾸 맥히고 좁아지고, 눈물구멍 하수도에 눈물구멍에 자꾸 찌꺼기가 맥힌 것이 이렇게 자주 해주게 되면 눈물구멍의 찌꺼기가 하수도에 맥히지 않고 잘 흡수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주 해주는 것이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이렇게 피는 거 아닙니다. 어떤 분 앞에서 해보라고 그러면 꼭 이렇게 펴서 이렇게 하는 분, 펴서 이렇게 같은 설명을 해도 바로 앞에서 봐도 이렇게 합니다. 효과 없습니다. 구부려서 주먹 쥔다, 내가 권투한다 생각하고 주먹 쥐고 대고, 어떤 사람은 이렇게 비빕니다. 이렇게 효과 없습니다. 이렇게 머리 무게로 10초에서 20초. 그리고 눈을 향해서 누르는 게 아니라 코를 향해서, 코 쪽을 향해서 누릅니다. 여기를 눈을 향해서 누르는 게 아니라 코 쪽을 향해서, 코 쪽을 향해서 누르게 되면 방금 해도 환하게, 어둠에서 밝음이 오듯이 환하게. 그래서 혈자 이름이 정명입니다. 눈동자 정자, 밝은 명자. 눈은 명쾌해야 됩니다. 명쾌, 밝고 쾌활한 느낌. 우리가 운동을 하게 되면 상쾌한 느낌이 듭니다. 땀도 나고. 그러면 운동을 하게 되면 상쾌한 느낌, 마음으로는 유쾌한 느낌, 또 눈에는 명쾌한 느낌. 운동은 시력을 좋게 하는 큰 방법의 하나고, 마음을 또 이 상쾌하게 유쾌하게 하는 큰 방법의 하나고, 눈을 명쾌하게 하는 큰 방법 가운데 하나입니다. 평상시에 정명혈 지압은 눈 자체를 명쾌하게 하는 큰 효과가 있고, 또 눈물 구멍을 넓혀줘서 눈물 흡수가 잘 되게끔 하는 좋은 방법 가운데 하나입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